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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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무당 들어왔네? <laughs>
어! 어떻게 알았어?
야, 어떻게 캐치했지?
왜? 그게 뭐야?
오.
저랑 호암 씨 사이에 있던 어느 공간을 살짝 훑어봤다가 가시더라고요. 그거를 보고 기류를 보는구나, 무당이구나 싶었습니다. 저 근데 또 당하지 않죠. <laughs> 음.
무당이다. 전날 밤 꿈에 꿨어요. 수첩에 애기씨가 들고 와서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앞에 성이 이, 이응, 뒤에가 이응인 남자 무당이 있을 것 같다. 근데 나랑 나이대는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아저씨처럼 생겼을 것 같다 그랬어요.